거대한 조형물로 날카로운 풍자를 보여주는 140년 전통의 카니발이 신나게 펼쳐지고 천년의 전통을 이어가며 명품 와인을 만드는 자부심을 지닌 사람들.
Questo è il nonno del nonno. Vedi, anche questo biglietto da visita
9대째 내려오는 정육점은 시간과 정성으로 만든 음식을 자랑하고
Ma il prosciutto è buono così.
르네상스 시대의 요리를 지금도 즐기는 사람들. 끝없이 이어지는 푸른 초지 위로 그림 같은 전원 풍경이 펼쳐지고 대도시의 마천루인 양 중세의 탑들이 그대로 솟아있는 세월과 전통을 품은 곳 이탈리아 토스카나로 떠나보자.